그러면 이승우 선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신 이승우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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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승우 선수.
안녕하세요.
<laughs>
카타르 왕자 일 년 만에 만나요.
아, <laughs>
예.
오랜만에 뵙네요.
네, 이승우 선수 저희 슈퍼스카이데이를 찾아주셨는데 가장 먼저 팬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지금 어, 수원에프씨에서 뛰고 있는 이승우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인터뷰를 경기 전에 하기가 사실 좀 어렵잖아요. 근데 우선 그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궁금한 게 참 많을 것 같습니다. 현영민 위원 어떤 질문 있을까요?
진짜 지금 이제 오월에 또 이달의 선수상 탔잖아요, 이승우 선수.
네.
지금 오월에 지금 컨디션 지금 유월에 넘어왔는데 좀 어떤가요?
어, 일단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컨디션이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 또 그라운드 상태가 점점 도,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컨디션도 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 말씀해주신 이달의 선수상을 받은 선수 중에 세 번 이상 받은 선수가 다섯 명 있습니다. 이승우 선수를 포함해서요. 세징야, 무고사, 이동경, 주니오 선수인데요.
어우, 대단하네요.
이름 올렸습니다.
예.
소감이 어때요?
어, 처음 알았는데 어, 감사하네요.
오!
이렇게 <laughs> 좋은 상을 받을 수 있어서 어, 감사드리고 유월도 잘해서 한번 또 한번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아, 진짜요? 오늘 왜 이렇게 수줍죠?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아, 좀 부끄럽네요.
<laughs>
네, 유튜브기 때문에
<laughs>
알겠습니다.
당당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더 부끄럽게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승우 선수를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 축하합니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축하합니다. 승우 선수 세 번째 수상 축하합니다.
합니다.
빰빰빠밤빰 빰. 아, 카메라 보고 한번
감사합니다.
네.
인사해 주실까요? 어디 보면 될까요? 네, 저희가
어떻게 케이크 좀 마, 마음에 드나요?
어, 너무 잘 만든 것 같은데요. 예.
예.
오, 이거 보이세요? 삼, 숫자 삼 한번 들어서.
어, 이거 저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사진인 것 같은데.
진짜요?
아, 네.
이거 어이구.
이거 만드시는 분이 이승우 선수의 정말 왕팬이래요. 왕.
그렇죠.
예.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예. 잘 먹.
네. 잘 먹.
아, 지금은 안 되고 경기 끝나고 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laughs> 어, 잘 먹까지 나왔는데 이승우 선수 정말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준비해봤고요.
<laughs>
어, 저희가 원래 케이크를 하면 그 소원도 빌고 사진도 찍고 하잖아요. 그럼
그렇죠.
네.
예.
이승우 선수 소원 한번 빌고 저희 셀카 타임을 좀 가져볼까요?
네. 아, 좀
어.
아, 예.
괜- 괜찮으시겠어요?
네.
예,
아우, 감, 좋죠, 좋죠.
근데
예, 예.
예.
소원을 어, 유튜브로 전체 다 공개를 해주셔야 되는데 괜찮을까요?
어떤 거요? 소원이요?
소원, 소원 빌고.
아, 네. 공개해야죠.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소원을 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개해 주셔야죠.
아, 어, 일단 뭐 오늘 이기, 이기고 싶고 또 어, 유월도 이달의 선수 한 번 더 받고 싶고
네, <laughs> 막아떴어요 저희가. <laughs>
어유, 네.
네, 대표팀에 꼭 들어가고 싶습니다.
어,
아.
아, 좋습니다.
그게 제 지금 가장 큰 소원입니다.
소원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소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셀카 타임을
어.
예, 예, 예.
가져보도록 할까요? 승우 선수 그럼 케이크를 들어주시겠어요?
이게 케이크 혹시 잘못 들면은 제가 경험자인데, 예.
네, 제가 들게요. 제가 들게요.
<laughs> 경험,
이승우 선수가
떨어질 수도 있어서 안 떨어지게.
이런 경험이 있으세요?
예.
상당히 무겁네요. 예.
예, 어,
그러면
<laughs>
무겁네요. 예.
저희가
이렇게. 네.
아, 축하해요.
셀카 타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저희가 지금 화면 밖에는 많은 팬분들이 또 같이 축하를 해주고 계세요.
<laughs>
네, 이승우 선수도 손을 흔들어주는 모습이었고, 그럼 이명철 위원 어떤 게
네.
네.
또 궁금한 점이 되게 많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올 시즌 이승우 선수의 골 장면을 보면 아 진짜 클래스가 다르다, 너무나 타고났다라는 생각이 좀 들 때가 많거든요.
아, 그렇죠.
주 득점원으로서 김은중 감독이 골문 앞에서 직접적으로 마무리를 좀 많이 요구하시는지, 또 이승우 선수가 그에 대한 확실한 자신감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궁금합니다.
어, 일단 뭐 제가 잘 넣어서 넣은 골도 있지만 안데르손 선수나 또 뭐 지동원 선수가 워낙 잘 만들어줘서 넣은 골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그 선수들이 제가 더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서 어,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늘 저희와 함께 인터뷰를 해주셨기 때문에 더 좋은 기운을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예. 예.
왜냐면 지난 캐슬파크에서요, 이승우 선수가 잠깐 출연해줬었거든요.
아, 예, 그렇죠.
네, 인사를 하고 가셨는데 약간
예, 너무 반가웠죠.
아, 그렇죠.
예.
오늘 방송에 대한 빌드업이 아니었나.
아, 그렇죠.
네.
<laughs>
네.
또 이렇게 올해 이달의 선수상 수상하고 또 만나니까 더 반갑고 본인이 또 아까 뭐 포부도 밝혔듯이 그런 포부들 또 소원들이 또 꼭 이루어지기를 제 개인적으로도 좀 응원해보고 싶습니다.
그쵸. 네. <gasps> 네.
네.
네, 그때 저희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겨울 같았어요.
감사합니다.
음. 네.
근데 오늘 정말 후덥지근한 여름이 됐잖아요.
예.
이 반년, 수원에프씨에서의 이천이십사 년, 이 반년은 어떻게 좀 평가할 수 있을까요?
어, 일단 뭐 초반에는 저희가 성적이 뭐 많이 좋진 않았지만 지금 갈수록 성적도 좋아지고 있고 팀의 그런 플레이나 분위기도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어, 갈수록 좋은 것 같고 또 저희가 요즘 어, 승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어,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네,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실시간 댓글을 지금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멘트처럼 이승우 너 좀 짱인 듯 크까지 이렇게 남겨주세요. 이런 거 실시간으로 좀 보면서 응원을 좀 많이 받지 않나요?
어, 이런 글을 보면 어, 뭐 저도 힘이 되고 더 열심히 하고 싶은 그런 동기부여도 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오, 그럼 오늘 출근길도 많은 우리 팬들이 함께해 주셨는데 좀 기운을 많이 받으셨는지 오늘 출근길 조금 짧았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laughs>
수도권이니까.
예.
네.
네.
어, 수도권에서 뛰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거리도 짧고
<laughs>
예.
어, 많은 팬분들도 오셔, 오셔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어, 저희 수원 에프씨 팬분들도 매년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어, 정말 감사드리고 또 에프씨 서울뿐만이 아니라 K리그의 지금 모든 구단 어, 팬분들이 많아지셔가지고 정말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래가지고 어, 항상 감사드리고 K리그가 발전할 수 있게 저도 어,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역시 준비된 사나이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댓글을 보니까 이승우 오늘따라 잘생겼다. <laughs> 저희 방송을 보시고 올리신 건지. 네.
네, 아, 이승우 선수 항상 잘생겼는데.
네, 항상 잘생겼거든요.
아, 피부도 굉장히 좋네요.
감사합니다.
피부도.
네.
<laughs> 아, 어머니가,
벗어요?
<laughs>
어머니가 피부가 너무 좋으셔서 유전인 것
아, 좋네요.
아, 이제
같습니다. 예.
예, 가까이
<laughs>
네.
보니까 너무 좋네요.
네, 진짜 인터뷰도 잘하고 피부도 좋고 <laughs> 좋습니다.
피부가. 예.
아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오늘 경기에서 린가드 선수와의 맞대결이 성사가 됐잖아요.
네네.
개인적으로는 세레머니를 조금 더 욕심을 낼 것 같아요. 저희를 보고 골을
어,
네.
넣는다면 뭔가 하나를 준비해 주실 수 있나요? 그 세레머니 주머니가 있잖아요.
아니 뭐, 뭐 할까요? 예.
오!
어?
뭐 할까요?
오!
저는 득점을 많이 못 해봐서 조언을
<laughs>
<laughs> 네.
해드리기가 더 어렵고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가 돼요. 이승우 선수 득점했을 때 동료들이 좀 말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예.
아, 말리지 않고 얼굴 안 가리고.
예, 예. 이승우 선수 끝까지 처음부터 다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게끔 동료들이 좀 놔뒀으면
네.
아, 오기 전에도 린가드 선수 하이라이트 좀 보고 왔는데
좋겠어요. 예. 어, 어.
어.
오.
아, 확실히 바이브가 다르더라고요.
어,
아,
<laughs> 춤의
오늘 그
달라요?
바이브가 다르다.
바이브를 이승우 선수
예.
어.
많은 수원 팬분들이 좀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네.
예.
오늘 뭐 린가드 선수랑 이렇게 어 뭐 재밌는 세레머니가 개인적으로는 뭐 제가 한 골 넣고 이겼으면 좋겠는데 또 K리그 팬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한 골 넣고 린가드 선수가 또 한 골 넣고 서로 한 골씩
네. 오.
어.
넣고 서로 춤을 추면 어, 더 많은
어.
오.
볼거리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렇죠.
네.
예.
예.
그때 저희를 또 기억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네.
네네.
같고, 어, K리그 관중 늘어나는 거 이승우 몫도 크다라는 댓글이 있어요. 동의하시나요?
아, 많이 동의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laughs>
<laughs>
그렇죠. 스타 플레이어 보기 위해서 이렇게 운동장에 많이 찾아주시는 거죠.
당연하죠.
아,
네, 특히
예.
그쵸.
수원종합운동장에 정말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다 이승우 선수에 대한 응원이 정말 크거든요.
아, 수원은 또 제가 홈이니까 수원에서만큼은 어, 제 집입니다.
네.
수원은 저를 응원해
아.
아.
주시러 많이 와주시고 또 수원에서 제가 골을 많이 넣어가지고
네.
예.
네.
정말 편한 곳이죠. 예.
그러니까
아.
어.
지난해도 제가 이제 카타르 월드컵이 기회가 돼서 같이 이제 해설위원으로 참여했을 때 그때도 느낌이 약간 카타르 왕자 느낌이었거든요.
어. <laughs>
올 시즌은 확실히 수원 왕자의
수원 왕자.
음.
느낌이, 예, 피부도 깔끔하고 이 머리
감사합니다. <laughs>
네.
스타일도 양쪽 가르마 이렇게 탄 게 골문을 열어제꼈다는 이런 의지를
네.
네.
<laughs> 머리 스타일로 또 나타내는 것 같아서 아, 굉장히 좀
감사합니다.
네.
아, 보기 너무 좋네요.
아, 오늘 정말 폼이 좋으십니다.
예. 아,
<laughs>
<laughs>
예.
아, 네. 오늘
저는 제 저는 너무 반가워서
에모잉크.
네.
예, 꼭
카타르 때 또 호흡을 한번 맞춰봐가지고.
아, 네.
예.
예.
또 거의 한 달 가까이 같이 계셨다고 들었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어, 어, 탕후루 세레모, 세레머니를 해달라고.
지금 채팅창, 예. 이야기가 있는데 탕후루 세레머니랑 저 이승우 선수 하면 저는 그 세레머니가 참 기억나거든요.
아,
갈까 말까 했던 세레머니.
<laughs>
이거 말까 같은데요.
예?
이거 <laughs> 네.
저는 네, 저는 봄치여서 예, 저는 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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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까인데 이것도 좀 추천을 채팅창에서 해주는 분들이 계십니다.
말까 말까. 네.
네.
재밌는 거 많이 하도록 저도 연구하겠습니다.
네. 아, 이 남은 시간 동안 연구를
아, 좋습니다. 네.
네.
하시고 또 저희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경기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들어볼게요.
어, 일단 뭐 저희한테 정말 중요한 경기이고 또 에프씨 서울 원정에서 힘든 경기가 되겠지만은 어, 저희 선수들 끝까지 팬분들을 위해서 어, 뛰도록 하겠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든 저희 선수들 최선을 다할 테니까 어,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아, 정말 좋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파이팅. 네. 어, 이 케이크를 그러면 들고 나가셔야 되는 거죠?
아, 그렇죠.
네.
예.
<laughs>
<laughs> 아,
저희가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네.
예.
아, 그러면 아이고, 이거를 한 손을
어떻게?
뒤에, 예, 예, 예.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초가 근데 있어서.
오오오오오오. 네.
예.
그러면 이대로 들고 가주시면
예, 예, 예.
예, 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이승우 선수를 먼저 만나봤고요. 어, 정말 인터뷰도 잘하고 축구도 잘하고 세레머니도 잘하고 또 저희한테 마지막에 또 이제 세레머니도 준비하겠다는
예. 예.
네.
말까지 남겨줬어요.
아, 일단은 뭐 채팅창에서 말씀을 주셨던 뭐 탕후루 세레머니나 예, 갈까 말까 세레머니도 이제 의견을 들으셨기 때문에 모든 결정은 이승우 선수가
<laughs> 네, 네,
네.
내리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승우 선수가 제가 옆에서 봤거든요.
네, 네.
그 메시지를 보고 약간 입꼬리가 올라갔어요. 예,
어,
저, 저는 여기서 보니까 이승우
피식하는 느낌. 네.
네.
선수가 조금 두 분보다 조금 더 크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
예.
<laughs> 아, 그럼요.
제가 오늘 좀 높은 거리 신고 왔는데도 네, 제가 좋습니다.
예, 예, 예.
네, 저는 항상 깔아주는 역할입니다.
<laughs> 네.
예. 좋습니다. 예.
<laughs>